함께 찬송가 331장, 찬송가 331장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31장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31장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찬양드리겠습니다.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다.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다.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기쁜 마음으로 섬기리다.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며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209면쯤에 있습니다. 신약 209면쯤에 있습니다. 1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먼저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어제 안디옥 교회의 부흥과 대조해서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 이야기가 이어졌었죠. 갑작스러운 야고보의 순교와 베드로의 투옥은 교회를 혼란에 빠뜨렸지만 강력한 성령님의 개입으로 베드로는 감옥문이 저절로 열려서 탈출하게 되었고 야고보를 죽이고 교회를 박해한 헤롯은 벌레에게 먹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다시 등장하는 안디옥 교회는 스데반에게 가해진 박해 때문에 안디옥까지 이제 제자들이 가서 복음을 전한 데서 시작이 되었죠. 그들은 처음에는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였는데 안디옥에서는 그리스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그렇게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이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지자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나바를 안디옥에 파송을 하죠. 바나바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으며 바나바의 헌신과 수고로 더 많은 사람이 주께로 나왔습니다. 바나바는 다소로 가서 사울을 데리고 와서 둘이 힘을 합쳐 1년 동안 안디옥 교회에서 제자들을 가르치게 됩니다. 이때 처음으로 제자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우게 되었죠. 뿐만 아니라 니게르라고 하는 시므온은 많은 신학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갔던 구레네 사람 시므온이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레네 사람 루기오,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이 등장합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이들은 한결같이 출신 성분과 인종적인 배경이 다른 사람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안디옥 교회의 이런 지도자들의 면모만 보아도 안디옥 교회가 이방 선교를 위하여 주님께서 준비시킨 교회요 복음의 전초 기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절에서 보시면 또한 안디옥 교회는 주를 섬겨 금식하며 기도하는 교회였습니다. 여기서 섬겨라는 말은 예배 드린다는 뜻이죠. 그러므로 주를 섬겨 금식했다라는 것은 영적으로 이 세상의 것들을 끊어버리고 심령을 깨끗이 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바라보며 예배를 드렸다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금식하며 기도하고 예배하는 동안에 이방 선교의 비전을 깨닫고 또한 그 사역을 감당할 능력을 성령님께 공급받을 수 있었죠. 더 나아가서 안디옥 교회는 주님의 뜻에 전적으로 그리고 즉각적으로 순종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금식하며 하나님을 섬기고 있을 때 성령님께서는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세우라고 명령하시죠.
그리고 그들은 성령님의 명령에 즉시 순종하여서 바나바와 바울을 안수하여 따로 세웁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안수를 받고 선교사로 파송을 받은 바울과 바나바는 실루기아라는 항구 도시를 거쳐 그곳에서 배를 타고 구브로라는 섬으로 들어가게 되죠. 이때 바나바의 조카 마가 요한도 수행원으로 같이 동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섬의 수도였던 살라미에 들어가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섬의 로마 총독이었던 서기오 바울이 바나바와 바울을 불러서 복음을 듣길 원하죠. 7절에 보시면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기를 갈구하는 법이죠. 어쨌든 그가 복음을 듣고자 할 때 커다란 방해자가 나타납니다. 바로 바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박수 무당입니다. 그는 유대인으로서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그가 총독과 함께 있었다고 한 것으로 보아 일종의 왕실에 있던 마술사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총독 밑에서 거짓 예언을 하면서 상당한 부와 권세를 누리고 있었을 것이죠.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가 나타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자 자신의 권력과 신분에 상당한 위협을 그 마술사가 느끼게 된 것이죠. 그래서 8절에 보면 바울과 바나바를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을 썼다고 했는데, 바울은 이 박수 무당의 공격이 바로 마귀의 장난이요 공격이라는 것을 알았죠. 바울은 성령이 충만하여 이 마술사를 주목하여 10절에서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라고 칭하며 그 거짓 선지자의 눈을 멀게 만듭니다. 바울은 성령님의 능력으로 바예수가 더 이상 장난치고 공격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제압해 버린 것이죠. 그리고 그 모습을 본 총독은 마음속에 깊은 감명을 받고 마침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우리 11절, 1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11절, 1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성령님이 악한 자 마귀를 물리치고 사도가 거짓 선지자를 제압하며 복음이 마술을 누르고 승리했던 극적 대결을 보았습니다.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우리가 이제 알게 되는데, 이와 같은 영적인 전쟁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필연적으로 발생하며 올바르게 복음을 우리가 전파한다면 반드시 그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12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러 나갈 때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10장 16절 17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복음을 듣고 복음을 들고 복음을 전하는 것은 마치 양이 이리 가운데 보내지는 것과 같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리와 같은 복음 전파를 막기 위해 온갖 훼방과 모함과 술수를 부리는 사탄 마귀의 그 세력은 만만치 않습니다. 새벽 기도에 참여하고 계시는 신앙적으로 성숙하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다들 경험해 보시지 않으셨습니까? 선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려고 할 때 온갖 방해가, 술수들이, 공격들이 난무하지 않습니까? 무언가 뒤틀리고 어긋나고 오해가 생기고 갑작스럽게 방해 요소들이 열이면 열 생겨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당연한 것이라는 것이죠. 오늘 바나바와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이 복음 전파를 막기 위해 마귀에게 조종당하는 마술사가 있듯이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할 때, 복음을 전파할 때 방해하는 사탄의 세력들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치열한 영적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우리 본문 11절 말씀 다시 한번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시작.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아멘. 주의 손이 치시면 어떠한 강력한 사탄 마귀도 맥을 못 추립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분의 능력으로 행하면 그 어떤 사탄 마귀도 그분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이름에 그분에게 능력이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구브로에 보냈습니다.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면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고, 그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바울은 그 성령 충만으로 사탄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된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한다면 전도와 선교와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가운데 놀라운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반드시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 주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고 담대히 그 사명을 실천함으로 성령님의 능력을 깊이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 안디옥 교회는 성령에 충만하여서 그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바울과 바나바를 저 구브로 땅으로 보냈습니다. 이방 선교를 위한 전초 기지로서의 역할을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였기 때문에 하였고, 그 주님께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가는 곳마다 사탄 마귀의 훼방과 공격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 삼성교회 성도님들 담대히 주님의 뜻을 헤아리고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여 널리 복음을 전파할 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놀라운 주님의 능력과 지혜와 힘으로 이 복음이 이 땅에 우리 삼성교회 주변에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주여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화요일 선교와 전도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파송한 선교사들과 후원 선교사, 국내 개척교회 및 기관 선교를 위해서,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지역사회를 섬기며 복음의 능력으로 전도의 사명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선교와 전도, 구제하는 교회의 사명을 잃지 않도록 삼성교회 주위에 있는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일 학교가 전도에 불이 붙고 학교와 학원 전도가 활발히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주여 크게 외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